정신과 용어에 불안장애라는 말이 있습니다. 장애라고 하는 말은 병이라고 하는 말과는 다릅니다. 병은 지금 진행 중입니다. 더 나빠질 수도 있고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병에 걸렸더라도 나을 수 있는 소망은 항상 있는 겁니다. 그러나 장애는 병이 멈춘 상태입니다. 더 이상 소망을 걸 수가 없습니다. 팔에 장애가 왔다 그러면 이제는 팔을 더 이상 쓸 수 없다, 그런 선언입니다. 발에 장애가 왔다 그러면 이제는 발을 더 쓸 수가 없다, 그런 이야기죠. 시각에 장애가 왔다 그러면 평생 앞을 못 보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장애자들을 더욱 사랑해야 됩니다. 불안장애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안에 빠져서 더 이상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을 불안장애라 그럽니다. 사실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정상적인 사람에게도 늘 있습니다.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스트레스가 몰려옵니다. 그러나 건강한 사람은 이것과 넉넉히 싸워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사람의 일생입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이 불행이 나를 덮쳐서 이 불안이 나를 꼼짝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는 더 이상 긍정적인 생각이나 소망적인 생각은 하지 못하고 오직 불안에만 사로잡혀서 사는 인생이 된다면 이거는 불안장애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놀랍게도 이것이 현대인들의 증후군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평생 살면서 불안에 갇혀서 사는 거죠. 이런 비슷한 장애들이 또 있습니다. 공포장애입니다. 위험이 없다는 것을 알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공포가 밀려오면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누가 뭐라고 하지 않는데도 불안해서 벌벌 떱니다. 간단히 말하면 생각과 마음이 따로 노는 것입니다. 이성과 감성이 분리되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는 거하고 행동하는 거하고는 전혀 또 다릅니다. 또 비슷한 것이 공황장애라는 것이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말하면 늘 죽을까봐 걱정하는 겁니다. 모든 상황을 늘 불리한 쪽으로만 생각합니다. 저희 친구 한 명은 어느 차든지 앞자리에 못 앉습니다. 고속버스를 타도 앞자리에 못 앉습니다. 왜 그러냐면 불안해서 못 있겠다고 그래요. 꼭 죽을 것 같다고 그래요. 꼭 부딪힐 것 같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 뒷자리로 가가지고 고개를 숙이고 둘레둘레 주변을 살피면서 불안해하다가 차에서 내립니다.
이런 증세들에 대해서 써놓은 수필을 보았습니다. 어느 어촌에서 한 어부가 풍랑이 심하게 있는 날 고기 잡으러 나갔다가 그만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아버지를 장례를 하고 그 다음날 그 아들이 놀랍게도 그 배를 타고 또 그 바다로 나갑니다. 그걸 보고 동네 사람들이 이 사람아, 자네 아버지가 이 배 타고 나가서 죽었는데 그 배를 타고 또 나가나? 그러니까 이 청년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어르신에게 한 가지 묻겠습니다. 어르신 아버님은 어디서 죽으셨습니까? 아, 우리 방에서 죽었지. 우리 방 자다가 죽었어. 그러면 어르신은 오늘 그 방에서 왜 또 주무십니까? 거기서 돌아가셨는데 그 방에는 왜 가서 주무시는가요? 다 쓸데없는 걱정입니다. 걱정할 시간 있으면 고기 한 마리라도 더 잡겠습니다. 그러고 나가더라는 거예요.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오늘날 현대인들은 이런 공황장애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늘 죽음의 그림자가 사는 사람들을 덮치고 있죠. 또 하나 강박장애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자기 자신을 못 믿는 것입니다. 집에서 나온 다음에는 내가 가스불을 잠궜나? 문을 잠궜나? 그것 때문에 나왔다가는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또 확인을 합니다. 그것까지 한 번 하면 괜찮습니다. 그거는 뭐 나도 벌써 그런 증세가 있은 지가 오래됐습니다. 이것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나왔다가 또 들어갔다가 나왔다 또 들어갔다 가지를 못해. 이런 증상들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장애가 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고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그야말로 복음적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이다. 이 말씀을 들으면 성경 말씀이 왜 복된 말씀이며 기쁜 소식인지를 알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 마음은 우리 마음대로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셔야 평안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평강은 돈 주고 살 수도 없는 것이고 빼앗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출세를 한다고 평강이 오는 것도 아니고 성공했다고 평강이 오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사실 못 먹어서 힘든 나라가 아닙니다. 먹고 마시고 입고 하는 것은 세계 제일입니다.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안하고 염려되고 걱정, 근심이 떠날 날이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한마디로 평강이 없습니다.
이 평강이 어디서 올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얻을 수가 있습니까? 이미 장애 수준인데 누가 이것을 고칠 수 있고 회복시킬 수가 있습니까? 일찍이 초대교부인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그 어디서도 나는 평안을 얻을 수가 없었다. 다윗이 시편 23편을 작성하면서 맨 처음 쓴 것이 뭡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이제 부족함이 없어졌습니다. 그 전까지는 불안하고 그 전까지는 염려가 되고 임금인 다윗인데도 부족한 것이 얼마나 많은지. 그런데 그 다윗에게 여호와가 목자가 되어주시니까 이제는 부족한 것이 없어졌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조그만 배를 타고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바다를 건너갑니다. 그때 풍랑이 일어서 배가 하늘로 올라갔다가 바다로 솟구쳤다가 이러면서 배가 막 가는데 제자들이 그 배에서 어이구 죽게 됐습니다. 선생이여, 이렇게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도 않고 뭘 하십니까 했는데 우리 주님은 배 갑판에서 쿨쿨 잠을 주무시고 계세요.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 소란하냐? 내가 여기 있는데 왜 이렇게 우왕좌왕하느냐? 주님이 십자가를 앞에 놓고 이 말씀을 한 것을 기억하시죠? 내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평안은 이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주님과 함께 있으면 어디서 그 평안이 오는지 그 평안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언제 죽을런지 모릅니다. 마지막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 순간에도 이 편지를 썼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그리하면 주의 평강이 너희를 지키시리로다. 여러분, 주 안에서는 기쁨이 우선입니다. 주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 이것은 이 세상이 어떤 환경이 된다 하더라도 아무 상관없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왜 우리가 어떤 처지가 됐더라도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까? 우리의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다고 하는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어디로 가느냐? 너무 심각하게 묻지 마십시오. 갈 대로 갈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마음대로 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다 세상은 하나님 뜻대로 갑니다. 지금 김정은이 핵을 가지고 뭘 좀 해보려고 하지만은 그것은 김정은이 뜻대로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운명도 한 나라의 운명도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지 어떤 한 개인의 의지나 어떤 한 개인의 능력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설령 나에게 어떤 일이 닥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나를 구원하시는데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것을 성령께서 보증하신다고 말씀하시고 믿는 자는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구원받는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지금은 감옥이라도 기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지막은 기쁨이 마감입니다. 해피엔딩입니다. 기쁨이 마지막인데 무엇을 좌절할 것이 있고 염려할 것이 있고 걱정할 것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마지막이 기쁨인데 지금 무슨 염려한다고 그 기쁨이 없어집니까? 지금은 대강절입니다. 예수님 오시는 것을 기다리는 그런 시기이죠. 예수님 오실 때 성경에 보니까 천사가 이렇게 찬송하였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서는 평화가 임하리로다. 주님이 오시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가장 큰 선물은 평화입니다. 평강입니다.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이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때 하나님의 평강이 임합니까? 예수 믿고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주님은 오실 것이고 여러분은 평강을 선물로 얻을 것입니다. 나아가서 오늘 본문에는 관용하라고 말합니다. 관용은 일반적인 덕입니다. 이해와 인내와 용서를 넘어서서 상대방이 어떻게 하든지 내 기쁨으로 저를 덮는 것입니다. 내가 여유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여유의 잉여분을 나누어 주는 거예요. 내가 은혜 받았기 때문에 은혜를 나누어 주는 거예요. 관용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즐거우니까 잘해줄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이 즐거움의 원천은 은혜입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의 어떤 어려운 상황도 이길 수가 있고 평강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은혜는 은혜를 은혜로 알 때만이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삼중장애자 헬렌 켈러 여사는 눈도 보이지 않고 귀도 들리지 않고 말도 할 수 없는 불행을 딛고 일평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할 수 없는 저술을 해나갔고, 그리고 심지어는 오히려 사람들을 위로하였습니다. 말년에 어떤 기자가 그에게 물었습니다. 그런 육체적 고통과 함께 평생을 살아오는 동안에 하나님을 원망해 본 일이 없습니까? 헬렌 켈러는 싱긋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헤아리는 것만 해도 부족한데 무엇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원망하겠습니까? 그는 은혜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을 떠날 때 그녀는 이렇게 유언하였습니다. 나의 일생은 참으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웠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알고 관용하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 참 평안에 이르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벌써 많은 은혜를 주어 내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택하셔서 구원하여 줘요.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어떤 염려와 불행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기쁨으로 바꿔줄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그러므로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이웃을 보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나라를 생각하십시오. 관용하십시오. 널리 널리 용서하시고, 그리고 무슨 일이든지 이해하고 무슨 일이든지 함께 하십시오. 그러면 그 안에서 기쁨이 샘솟듯 솟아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바울이 주장하는 평강의 조건은 감사라는 겁니다. 감사함으로 아뢰라. 기도를 하면 모든 염려, 걱정, 근심 다 물러가는데 어떻게 기도하는가? 감사함으로 기도해. 도레이 목사님이 쓰신 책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미국 미시간호에서 승객을 잔뜩 태운 배 한 척이 파손되었습니다. 침몰되었을 때 그때 한 수영선수가 목숨을 걸고 뛰어들어가서 무려 23명이나 구조하였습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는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도레이 목사님이 어느 주일 설교에서 오래전 그 미시간호에서 있었던 그 일을 이야기하였습니다. 한 청년이 23명의 생명을 건졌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한 것이지요. 그랬더니 설교가 끝나고 한 노인이 와서 하는 말이, 목사님, 오늘 예화 드신 그 청년이 바로 나입니다. 벌써 초로의 얼굴을 하고 오신 분. 목사님은 깜짝 놀라서 그분을 데리고 차를 나누고 담소하는 중에 당신이 그때 겪은 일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노인이 하는 말이, 그때 23명 중에 한 사람도 나한테 감사하던 말을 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불행한 기억인데 그 기억이 내 가슴에 떠나지를 않습니다. 크리스마스 카드 한 장 온 일이 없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의 사회가 얼마나 삭막한가를 간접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감사가 없는 사회는 뻔하지 않습니까? 원망과 불평과 불안과 걱정과 근심으로만 가득 차게 되는 거죠. 여러분, 공산주의가 왜 나쁜지 아십니까? 공산주의 사회가 왜 점점 나빠질 수밖에 없는지 아십니까? 감사가 없는 사회. 감사할 게 없어요. 이번에 무슨 미국 시민권 가진 사람들이 무슨 종북 토론을 한다고 돌아다니면서 말을 하는데 그 말을 잘 들어보세요. 감사가 없어요. 그 사람은 얼마나 감사할 조건이 많습니까? 또 그 사람의 외가 쪽이라든지 그 사람의 친척들은 다 이 나라를 위해서 헌신한 분들이에요. 그런데 유독 그 사람이 혼자서 왜 그런 생각을 가졌는지 이북을 찬양하면서 한국을 비판하면서 들어보세요. 감사가 없어요. 감사가 없는 사람은 판단력이 흐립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모르고 살아가. 무엇이 정말 평안하고 무엇이 정말 기쁨인지를 모릅니다. 감사가 없는 사회는 각종 정신질환과 장애가 생긴다는 것이 통계입니다. 생각해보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감사의 조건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저는 수술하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 있는데 제가 병원 갈 때마다 꼭 수술한 사람들이 이거 기다린다 그래요. 뭐 기다린다 그러냐 하니까 가스를 기다립니다. 방귀 기다린다. 방귀 한 번만 나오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그래서 그랬습니다. 정말 방구 꾸는 것도 감사라구나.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감사 조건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여러분 저기에 피어있는 이 꽃을 보면요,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전 이리 들어올 때 여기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이렇게 탁 되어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이 이 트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또 다른 소망을 주세요. 평강을 주세요. 세계가 감동하는 가스펠송 가수가 있습니다. 레나 마리아라는 분인데 여러분 뭐 그 책도 보셨겠고 그분이 와서 찬양하는 것도 들으셨겠죠? 그분은 두 팔이 없고 한 발이 장애지만은 한 다리를 굳게 서서 천상의 목소리로 많은 사람에게 예수를 전하고 감동을 준 사람입니다. 그가 발로 쓴 내 인생의 악보라는 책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장애는 오늘을 있게 한 본질적 요소였습니다. 그리고 내 삶을 태양보다 더 밝게 만들어준 것은 언제나 감사할 수 있도록 내 마음을 부추겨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행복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함으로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평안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함으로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읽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 반드시 어떤 형편에서든지 평강이 임할 줄로 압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주께서 가까우시리라. 참 소망의 말씀. 오늘 말씀을 듣는 중에도 여러분 감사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에게 넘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마가렛 미첼 여사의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 나오는 한 대사가 생각이 납니다. 남북전쟁을 배경으로 한 이 소설에서 여주인공 스카렛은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연단을 당합니다. 육체적, 정신적, 가정적, 사회적으로 모든 것이 불안하고 공황 상태가 된 그런 상황 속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것이다. Tomorrow is another day. 사실은 마가렛 미첼 여사의 책 제목이 Gone with the Wind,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가 아니었어요. Tomorrow is another day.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것이다. 내일은 또 다른 새로운 태양이 떠오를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믿는 자는 낙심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한 새날은 어김없이 우리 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설사 우리의 생이 마감된다 할지라도 또 다른 한 날이 우리 앞에 전개되어 있을 것입니다. 절망은 없습니다. 낙심도 없습니다. 이제 새로운 달이 또 시작이 됩니다. 새로운 달이 시작되면서 또 새로운 해가 시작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새날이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수만 똑바로 바라보고 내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하면서 기도하면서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주님을 기대하시면서 주께서 주시는 평강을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너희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리라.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사랑하여 주시사 오늘도 주의 종들에게 귀한 말씀으로 다시 권면하여 주시고 한 해가 마무리되는 이 시쯤에 우리 주님이 또 다시 온다는 소식을 들을 때에 감사합니다 라고 할 수밖에 없는 고백이 저희 입에서 터져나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금까지 어떻게 저희 삶이 되었던지 염려가 되고 불안한 삶이 계속되었을지라도 이제 소망은 여전히 또다시 다가옵니다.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뜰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직 주를 믿고 주를 가슴에 품고 주를 구하면서 마음의 평강을 얻는 귀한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주시는 성령님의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